가기사는 증시 각도기.
가기사는 증시 각도기.
네, 안녕하세요. 증시 쪽집게 유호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곽도기 박사입니다. 오늘 우리 쪽집게님께서 나침반님의 어, 급, 급부재로, 네,
제가 원래 땜빵 이런 거 하는 거 안 좋아하는데 코로나 때문에 네, 나침반이 코로나 걸려서 제가 대신 왔습니다.
네, 급부재로 어, 대신 왔습니다. 네, 저는 그래도 나침반 할 때보다 상당히 좋은 게 있어요. 어, 나침반하고 하면은 이렇게 얼굴을 보면은 제가 참 머리가 비정상이다 뭐 이런 느낌 드는데, 우리 쪽집게하고 하면 내가 거의 정상인 것 같아.
음, 난 머리가 많은데? 머릿수 많은데 지금 많이 나오는데?
아니 그게 아니고, 그러니까 비슷한 이마가 같이 넓기 때문에 내가 보통 사람처럼 보이잖아요.
아,
근데 나침반은 이마도 빡빡한 게 좀, 좀 좁아요.
계속 털이 많아서 그런 거 아닌가?
예, 좀 좁아요.
아, 그거 나이 들면 다 이마가 넓어져요.
예, 그러다 보니까는 어, 내가 황, 황한 게,
십 년 전 사진 봐봐. 아마 틀릴걸?
그럼요.
십 년 뒤엔 나침반도 십 년 뒤 되면은 이 M자 탈모가 되지.
뭐 학창 시절 사진 한번 이렇게 나오고.
누구나.
아, 왜 멀쩡하게 있는 사람을 왜 저주를 하고 그러세요?
아, 아니 누구나 누구나 그런다고. 누구나 다 대부분.
뭐 우리가 그랬다고, 우리가 그랬다고 뭐 남들이, 아, 근데 그 머릿속 보세요.
노화, 노화 현상.
쉽지, 쉽지 않아. 그 빠지기.
아니야.
보통 아니에요. 네.
대부분 다 그래요.
네. 자, 시장 오늘도 외국인들 굉장히 매수하면서 우리가 이제 가장 중요하게 보는 대목이 드디어 외국인들 수급 기조가 바뀌었는지 여부인데 점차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일단 그쵸. 자, 시월 달에 외국인이 뭐 몇 조를 샀더라? 칠 조인가? 맞나요? 칠 조?
아, 아니, 아니요. 네.
몇 조 샀어요?
어제 오늘 합쳐서 그것도 한 일 조를 샀으니까 이제 한,
아니, 아니야. 시월 달에 뭐 하여튼 많이 샀어.
아, 시월 달.
시월 달에.
네, 많이 샀습니다. 한 사조인가 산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생각을 해봤죠.
네.
그때 이제 지금 말고 저번에 외국인들이 막 살 때, 어, 이놈들이 왜 살까?
음. 네. 음. 음.
알고 보니까 이제 나중에 이제 결과는 항상 나중에 나오니까요. 알고 보니까 이제 그 중국 자금, 이제 중국 쪽으로 들어갔던 자금이 이제 나와서 우리나라 쪽으로 다시 들어오는 자금도 있고, 뭐 썰에는 뭐 어제 방송에서 얘기하셨나요?
네. 네. 음. 네.
뭐, 뭐 미국, 예, 미국 연기금 쪽 그 연기금이 워낙 많은데 그쪽에서 뭐, 뭐 캘퍼스인가 뭐 하여튼 기억이 안 나지만 하여튼 텍사, 아, 뭐 텍사스주 연기금에서 이제 중국 비중, 중국 대만 비중 줄이고 한국 비중을 조금 늘린다, 이런 이제 어, 기사가 있었습니다.
그렇죠. 썰이 아니고 로이터 통신에서 보도를 한 내용입니다. 음. 많죠. 아, 텍사스 저기 티알에스라고요. 네. 네. 네.
그러면서 그게 확인이 된 거죠. 지금 이런 트렌드가 외국인들이 이제 며칠간 계속 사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이상하게 미국 지수가 떨어져도 사고, 뭐 오늘도 마찬가지로 어제도 미국 지수가 떨어졌는데 샀잖아요.
네.
보통은 예, 파는데 오늘도 오천억 샀어요.
작은 규모가 아니에요. 전체 거래량 대비는. 네.
그러니까 이게 어, 이거는 일단 장기적으로 몇 달간 가는 트렌드다.
육 개월. 육 개월에 걸쳐서, 육 개월에 걸쳐서 그 보도 내용은 육 개월에 걸쳐서 비중을 조절하겠다.
네, 뭐 육 개월이 될지 삼 개월이 될지 모르겠지만,
이런 내용이니까. 근데 이거는 텍사스 Teachers Pension입니다.
음,
예? 텍사스 Teachers Pension이야.
티, teacher, teacher 말고 또 있겠지 뭐.
그러면 police, police는 없겠어?
예, 뭐 폴리스도 있고 fireman, 음, 뭐 경찰도 policeman도 있고 뭐 다 있겠죠.
소방, 소방관은 영어로 뭡니까? Fireman이요? Fireman은 없겠어? 예. 온갖 게 다 있죠.
예, 여러 개가 있겠죠.
대학도 있잖아요.
예.
하버드 대학, 예일 대학도 기금이 엄청나지 않습니까?
음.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뭐 그냥 일회성이면 뭐 반응을 우리도 그렇게 심각, 뭐 크게 안 하겠지만 이거는 약간 구조성이 있는 거라 이렇게 크게 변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지금 이게 미중 그 어떤 힘의 구조가, 힘의 구조라기보다는 대결이 펼쳐지면서 이제는 그게 이제 어떤 연금의 투자 비중이라든지 이런 것까지 영향을 미치게 되는 거잖아요.
야, 그러니까 어,
왜냐면 이번에 시진핑 삼 연임 하면서 약간 아, 이 자본을 갖고 있는 그런 민주주의 국가에서는 어, 이거 공산당, 진짜 공산당으로 가는가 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것 같거든요.
네. 그래서 정황적으로 보면 그 몇 가지가 이제 물려서 돌아가고 있는데, 일단 뭐 이런 그 연기금 쪽에서 어 분명히 어 돈을 그 비중을 조절하겠다는 뉴스가 나온 것이고, 그다음 우리가 이제 홍콩 폭락을 통해서 외국인들 얼마나 많이 팔았는지를 봤고, 그다음에 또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네.
오늘 아침도 말씀드렸고 엊그저께도 우리 중국 마감할 때 말씀드렸지만 중국 직접 투자해서 투자한 회사가 중국 증시에 상장할 수 있도록 외국인 투자법을 좀 개선하고 있어요. 예, 그게 안 됐었거든요, 상장은. 근데 그거를 한다는 것 자체가 똥줄이 탄 거죠. 외국인들의 이탈에 굉장히 똥줄을 탄 중국의 모습을 첫 번째 경제 정책이 나온 거예요. 삼 기, 시진핑 삼 기에서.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구조적으로 외국인들이 지금 이탈하고 있다라는 게 보여지는 몇 가지 대목이 톱니바퀴처럼 물려서 들어간다는 거. 자, 그렇다면 수급 공백이었던 한국 증시가 바뀔 수 있다라는 거. 물론 한, 한 일주일에서
바뀌었어요. 이제 바뀌었다고 봐야 돼요. 지금은 이제 바뀌었다 완전히.
아, 딱 쪽 집어가지고 얘기하시네요.
네, 바뀌었어요.
네.
이 정도면 바뀌었다고 봐야지.
나는 이게 방송을 하다 보니까 조심스러워져서 한 일주일, 이주 더 봐야 될 것 같아.
아니야, 난 뭐, 난 지르는 스타일이라 저번에 내가 뭐 바닥도 질렀잖아요.
네.
맞췄잖아. 뭐 맞췄는데 뭐 어떡하라는 거야 지금. 다 맞추는 거죠.
어, 왜 반말을 하고 그러세요?
아니 맞추다 <laughs> 어쩌라는 거예요? 뭐 이렇게.
네. 아, 참.
아니 그때 이제 뭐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이제 한 말이고요. 일단 오늘 지수는 이제 거래소는 큰 변동이 없었어요.
네.
영 점 영칠 상승해서 이천삼백삼십육 포인트, 뭐 바닥 대비 한 십 퍼센트 정도 올라와 있고요. 코스닥은 영 점 삼팔 퍼센트 하락해서 육백구십칠 포인트. 이것도 이제 최근 코스닥이 좀 약하거든요. 이게 이제 거래소 지수, 거래소가 강한 거는 이제 외국인이 사주기 때문입니다.
당연하지. 음. 네.
대형주 위주로.
자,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는 거죠.
예.
오늘도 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 업종 대표주들이 다 올라가.
그렇죠.
어, 업종 대표주들.
오늘.
왜냐하면 그 한국 주식을 사는데 삼성전자는 뭐 당연히 사겠지만 삼성전자만 사는 게 아니라 업종별 대표주들을 그냥 꼽아 놓는 거야. 포트폴리오 그냥 차원에서 뭉칫돈이 지금 들어오고 있으니까. 그렇게 보시면 당분간은 계속 이런 흐름들이 좀 더 진행될 가능성이 있다. 예.
그래서 뭐 여하튼 외국인이 팔 가능성은 높지 않다라고만 뭐 보수적으로 그렇게 뭐 보면 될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발 그랬으면 좋겠네요.
네.
네.
수급적으로 보면 이제 거래소에서는 개인이 천팔백억 매도했고요. 오천억은 외국인이 샀고 기관이 삼천삼백억 매도를 했습니다. 반대로 코스닥에서 이천오백억 개인이 매수를 했고요. 어, 외국인 육백삼십억, 기관이 천팔백억 매도를 했습니다. 어, 이렇게 이제 양 기관하고 외국인이 팔기 때문에 코스닥이 좀 약세고요.
네.
업종별로 보면 오늘 서비스 업종이 일 점 팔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어, 네이버, 카카오가 이, 삼 퍼센트 정도 오르면서 요즘 뭐 낙폭과대 종목들 좀 올라오니까요.
음. 네.
예.
음. 그리고 업종 대표, 업종 대표고.
뭐 얘네도 대형주고, 예, 얘네 그래서 한 이, 삼 퍼센트 올라오고, 음식료 업종이 한 일 퍼센트 정도, 삼양식품하고 대상이 이 퍼센트, 제일제당이 일 퍼센트 정도 올랐습니다.
네. 음.
그리고 금융, 어, 금융업이 뭐 카카오뱅크가 뭐 오늘 폭등하면서 한 십칠 퍼센트 예, 오르면서, 그리고 좀 이따가 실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요.
네. 실적이 나왔는데, 예. 예.
올랐고, 철강이 포스코가 일 퍼센트 오르면서 상승을 했습니다. 반면에 이제 기계 업종이 삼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두산 에너빌리티 구 퍼센트 하락, 넥스원이 삼 퍼센트 하락.
음.
그러니까 뭐 어제 많이 올랐었으니까요.
그렇죠.
뭐 요즘에 뭐 반락이 좀 있고요.
되돌린 거죠.
뭐 원전주 같은 경우에는 그 폴란드 수주가 뭐 계약이 예, 뭐 그냥 설레발이 어제 좀 있었던 그 기사에 반응하는 그런 좀 측면이 있었고, 뭐 실질적으로 이게 계약이 되려면 한 이 년 뭐 걸린다.
엠오유 수준이다. 음. 음.
또 이게 실제로 재무제표에 꽂히려면 굉장히 오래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큰 뭐 여기서 더 이상 랠리하기는 쉽진 않다.
음. 네.
근데 뭐 또 빈살만 사우디 왕자가 다시 온다는 얘기가 있기 때문에 뭐 사우디 원전 뭐 수주 얘기권도 있더라고요. 또 나오면 또 뭐 잠깐 또 오를 수는 있습니다.
그러겠죠. 네.
그리고 업종 뭐 비금속 업종이 마이너스 이 퍼센트, 포스코 케미칼이 삼 퍼센트 하락해서 업종이 하락을 했고요.
예. 음.
전기가스가 마이너스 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한전, 가스공사가 이 퍼센트, 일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그동안에 좋았던 놈들이 좀 빠진 거죠. 네.
네, 그리고 오늘 위메이드가 이제 엠에스, 마이크로소프트 투자를 한 이백억 유치를 하면서 갑자기 급등을 해서 마감을 했습니다.
아.
최근에 뭐 그 코인, 위믹스 코인 상장 폐지 되느니 마느니 해서 많이 떨어졌었는데 엠에스가 다시 살려줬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아, 코인 관련은 조금 석연치 않은 부분들이 상당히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럼 뭐 하여튼 뭐 믿을, 믿기가 좀 어려워요. 그런 쪽은.
네.
네. 그리고 오늘 양극재하고 이차전지 소부장 종목들은 뭐 차익 매물이 좀 나오면서 에코프로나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 엘엔에프가 오 퍼센트 하락을 했고요.
음.
엘지화학도 삼 퍼센트, 삼성 에스디아이도 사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네.
반면에 게임주들은 오늘 뭐 좀 그동안 뭐 오르지 못한 게 있어서 크래프톤이 구 퍼센트, 엔씨가 삼 퍼센트, 펄어비스도 상승해서 마감을 했습니다.
어제 많이 올랐으니까. 네. 네.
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카카오뱅크 실적이 카카오페이하고 나왔는데, 뭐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컨센서스 대비해서 뭐 순이익이 뭐 한 삼십억 더 나왔어요. 칠백팔십칠억 나왔거든요.
네.
그래도 언발에 좀 오줌을 넣어주는 격이라 그래도 이제 시장에서는 뭐 그동안 워낙 많이 뭐 팔분의 일 토막 하락을 했기 때문에 요게 또 트리거가 돼서 이제 뭐 숏 커버링이라든지 이런 게 들어오면서 오늘 한 십칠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네. 음. 그러니까 영업이익 단에서 보면 천억이 드디어 나왔어요. 분기 영업이익이 천억이 찍혔고, 뭐 이거 계절성 특별히 없을 테니까 천억이 계속 찍힌다면 연간 사천억의 영업이익이 찍히는 거고, 현재 시가총액이 팔 조예요.
네네네.
그죠? 팔 조대니까 네, 주가가 뭐 올랐으면 그죠.
팔 조가 한 구 조 정도 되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요 정도면은 어, 좀 뭐라 그럴까? 아, 얘네들이 그래도 어, 성장성이 좀 있는 은행이니까 다른 은행하고 좀 다르게 본다면, 아, 이제는 다 떨어진 거 아닐까 하는 생각을 만들어주는 정도 수준의 예, 실적이 나왔는데 이게 이제 일반 은행으로 치부가 되는 순간 비싼 거죠.
미래를 좀 많이 땡기면 뭐, 네. 음. 근데 뭐 연속성이 있을지는 조금 의문이다.
음. 네.
네, 주가 측면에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카카오뱅크를 어떻게 분류하느냐에 따라서 전혀 답은 달라진다. 일반 은행으로 하면 일반 은행도 뭐 이익 대비 지금 뭐 몇 배 안 되잖아요, 주가가. 네.
그리고 이번에 그 카카오 그 뭐죠? 셧다운 사태 이후에 뭐 고객들이 많이 떠나가네 마네 했는데 뭐 특별히 뭐 그런 건 없다고 하네요.
안 떠나, 안 떠나, 안 떠나. 왜냐면 귀찮아.
카카오뱅크에서.
사람이 얼마나 귀찮은 거 싫어하는데.
예, 한번 이 lock, lock-up이, lock-in이 되면은 뭐 잘 안 떠나요.
그럼요.
그래서 그게 플랫폼 효과니까요.
그럼요. 네.
카카오페이 실적도 나왔는데 영업 손실이 한 구십칠억.
음.
뭐 이것도 기대치 상회라고 합니다. 근데 뭐 오늘 오른 거는 제가 보기엔 카카오뱅크가 좋아가지고 같이 카카오페이도 좀 오른 것 같고요.
네.
어, 그 다음에 오늘 실적이 나왔던 게 에프엔에프라는 회사, 그러니까 주, 요즘에 그 중국 엠엘비, 이 고, 예, 그게 이제 중국에 잘 나가고 있는데 매출액도 전년 동기 대비 삼십사 퍼센트, 사천사백억 나왔고 영업이익 천삼백억 나와서 사십사 퍼센트 전년 동기 대비, 큐오큐로 그러니까 분기 대비로도 사십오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네. 모자 팔고 있죠? 아, 네. 중국 사업 다 망하는데. 아, 엄청나네요.
컨센 대비해서도 올랐고요. 당기순이익은 천억 원, 천구십육억 원, 어, 컨센 대비해서 이십삼 퍼센트.
음, 좋네요. 뭐요? 근데 주가는 이미 비싸잖아.
주가는 근데 뭐 큰 변동은 없었습니다.
네.
뭐 많이 반영이 돼 있기 때문에.
네.
어, 그리고 이제 오늘 뭐 아까 말씀드린 대로 빈살만 그 왕세자가 원래 안 온다고 뭐 그랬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이제 또 어떻게 또 대통령께서 뭐 했는지 어쨌는지 모르겠지만 다시 이번에 G 그럴 수 근데 뭐 무기
어, 무기 사러 오는 거 아니야? 무기 사러? 왜냐면 지금 이란이, 이란이 사우디 공격한다는 소리 지금 돌고 있어요.
그런 뉴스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다시 뭐 미국하고 사우디하고 짝짝꿍 잘 맞춰서 이제 앞으로 하는 거 아니냐 뭐 그런 뉴스가 있는데, 아, 아직 그 좀 약간 낯가란, 낯간지러운 <laughs> 뉴스인 것 같아가지고 제가 가져오진 않았는데 모르겠어요.
네. 야, 이란 제일 무섭지, 사우디 입장에서는. 아니, 유가가 떨어져야지, 그럴 거면.
<laughs> 그러니까 뭐, 뭐 미국하고 사우디하고 다시 붙으면 뭐 좋긴 한데 뭐 갑자기 근데 생뚱맞게
유가가 올랐다 떨어져야지. 예. 유가 측면에서. 근데 그 부분에서도 생각을 한번 해볼 대목이 있어요. 지금 미국에서 수출하는 게 하루에 얼마인 줄 아십니까? 하루 오백만 배럴이 넘었어, 이제.
음, 많이 하네.
엄청나, 산유국이에요. 어, 산유국이자 수출국이에요.
원래 산유국이야 미국은.
어, 그래서 이번에 수출입 동향 살펴보면 수출이 좋았거든, 미국이.
음, 음,
그게 결국 원유를 많이 팔아서 원유 수출국이 되었어. 자, 그러면은 미국 입장에서는 <laughs> 뭐 인플레이션 문제이긴 하지만 유가가 굳이 떨어져야 되나 하는 생각을 뒤에서 하는 사람들이 또 꽤 많지 않을까.
음. 미국은 지금 뭐 이랬다 저랬다는 거죠. 이제 씨피아이 보면 떨어져야 되는데, 아 이거 유가 뭐 팔, 자기네들 수출하는 거 보면 또 안 떨어졌으면 하고, 아, 그래도 아마 좀 떨어지길 바라지 않을까 싶은데. 예.
당분간은, 음, 네.
아니 뭐 하여튼 뭐 이란하고 사우디하고 이란이 사우디를 뭐 칠 수 있다는 얘기의 근거가 무슨 지금 이란이 지금 뭐 소요 사태가 있고 뭐 그래가지고 그걸 뭐 외부로 돌리기 위해서 그런다는데, 아 그렇게는 조금 그거 가지고 전쟁 일으키기에는 <laughs> 조금 모르겠어요.
다른, 다른 이유가 있겠죠. 아니, 서로, 서로 약간, 서로 약간 원수지간입니다.
저희가 아는 거는 뭐 뉴스에는 그렇게 나오니까.
아니, 원래 동족에서끼리 싸우면 원수가 돼요.
음,
그게 이제, 어? 어, 우리, 우리가 보기엔 같은 이슬람인데 자기네들끼리는 같은 이슬람이 아니에요.
걔네는 파가 다르잖아.
네.
파가 다르니까 뭐 하여튼 뭐 그 저는 뭐 약간 좀 그래가지고 안 가져왔고요.
음. 그러니까 이런 거지. 시아파하고 수니파하고, 야, 니들이 그 초반에 그거 잘못해서 지금 우리가 그 하나님의 정신을 이렇게 제대로 실현할 수 없는 게 다 니 탓이야.
음, 음,
뭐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거든. 그러면 진짜 원수가 되는 거니까. 네.
뭐 둘이 싸운다고 뭐 이상하진 않지만 여하튼 뭐 그런 일이 실제로 발생할지 안 할지 모르겠습니다.
아, 근데 어, 여하튼 뭐 전쟁 같은 건 더 이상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주.
일단 그래서 뭐 오늘 그 빈살만 왕자가 다시 온다고 하니 아마 지 세븐, 아, 지 이십 정상회의가 십오일, 십육일에 이제 인도네시아에서 개최가 되거든요.
인도네시아에서.
그 이후에 아마 한국에 올 것 같은데, 그러면은 이제 그 관련주들 이때면 끝난다.
음. 네.
그 뭐죠? 그 한미글로벌 오늘 십삼 퍼센트 올랐다가 아까 보니까 갑자기 장 막판에는 마이너스 막 팔 퍼센트가 또 난리를 치던데 벌써 이런 조짐이 보인다.
음. 네.
이거.
음.
이거 조심하셔라.
아, 관련 주식들은 빈살만이 오면 게임 끝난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에, 게임이 아마 미리 끝날 수도 있으니까 괜히 또 지금부터 들어가서 먹겠다고 수익 내겠다고 이런 데 들어가시지 마시, 말라고 지금 제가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네. 네, 쪽집게는 뭐 틀려도 그냥 딱 쪽 찝습니다.
왜 뭐 저, 아니, 전 개인적인 의견이에요, 이건.
네. 네. 아, 순수, 순수 개인적인 의견이시죠?
제가 무슨 어, 그럼요. 제가 무슨 공식적인 뭐 직함이 있는 거 아니니까요.
어. 뭐 뒤에 뭐 이렇게 리서치 스폰 받는 것도 없잖아요.
개인적인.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전 셀프.
네. 아, 그러니까 많이 틀릴 수도 있어요, 여러분.
내 돈, 내 돈, 내 산, 내 머리, 내, <laughs> 다 내가 알아서 하는 거야. 이거 뭐 그런 거 없어요.
뭐, 머리, 어, 뭐, 그렇지.
전 남 얘기 잘 안 들어요.
고집 상당히 뭐 센 건가요?
네, 저 남 얘기 잘 안, 안 듣습니다.
제 얘기도 잘 안 듣습니다. 아, 이게 성, 저 이렇게 투자에 그, 자기보다 훨씬 투자를 잘하는 선배의 이야기도 잘 듣질 않아요.
네, 저는 잘 안 듣습니다. 네, 전, 아니, 뭐, 내, 내 돈 가지고, 내 돈 가지고 내가 투자하는데 <laughs> 남 얘기를 왜 들어?
네. 인정도 안 하더라고, 인정도 안 해.
그런, 그런 주의입니다. 저는.
아, 네, 옆에서 이게 참 안타까운데, 이렇게 좀 잘하는 선배를 귀담아 듣고 따라하려고 노력하고 뭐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참 유감스럽더라고요.
네. 아니야, 나는 저기 그 분당, 그, 분당 구루말도 안 들어요.
아, 그래요?
네, 저는 안 들어요.
아, 아무 말도, 그래서 실력이 안 느는 거 아니에요?
네. 나 혼자, 나 혼자만 그냥 하는 거예요. 예.
아니, 실력이 좀 늘으려면 좀 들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 뭐, 듣고 싶은 것만 듣는 거죠.
어? 아, 네, 알겠습니다.
일단 그 오늘 호주가 영 점, 아, 이십오 비피 이제 금리를 인상을 했습니다.
음. 네.
뭐 전달에 이어서 이제 베이비 스텝으로 가고 있는데, 중요한 건 뭐 오늘 증시도 이렇게 지지부진했던 건 내일 이제 새벽에 미국의 금리 인상이 있기 때문에 그걸 좀 보고 가려는 심리가 좀 있어서 했던 거.
음. 기다리고 있죠? 내, 내일인가? 발표가 내일이니?
삼 일 새벽이니까 내일 새벽일 거예요.
아, 내일이군요. 네. 연합인포맥스에서 그거 <laughs> 저거 한대, 생방송 한대.
예.
근데, 어,
누가 만, 누가 본다고 그걸 생방송을 해. 연합인포
어, 그럼 모르는 소리 하지 마세요.
몇 명 안 보던데 뭐 그거.
그, 아, 잠깐만.
한경에서도 하잖아요. 근데 별로 안 보더라고.
에프오엠씨를 전 세계에서 몇만 명이 보거든?
<laughs> 우리나라 사람이 제일 많나?
그 절반 이상이 <laughs> 한국 사람이야.
아니, 그러니까 왜 그러냐고. 그거 봐서 뭐 하려고.
한국, 한국, 한국 사람, 그 이종훈 센터님이 여기 오셔가지고 저녁에 얘기하다, 뭐 얼마더라?
보지 마세요. 자야지 그 시간에.
아, 근데 숫자가 기억이 안 나는데, 그 <laughs> 에프오엠씨를 보는 사람이, 어, 현장에서 생방송을 보는 사람이 뭐 사, 뭐 오만인가?
음.
이 정도 되는데 그 중에 삼만이 한국 사람입니다. 네.
아, 혹시 이제 뭐 미국 시장 매매하시는 분들은 봐야 되겠네. 큰 폭의 변화가 있으니까 그분들은 뭐,
뭐 그렇긴 하지만 어쨌든 어, 난 충격 많이 받았어.
음,
그러면서 아, 한국 다이나믹하다. 어? 한국은 앞으로 잘 될 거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시다. 학습 능력이 뛰어나서.
음.
음.
그래서 뭐 과연 뭐 미국이 다음번, 그러니까 이번엔 칠십오 비피니까 다음에 어떻게 할지가 지금 이제 관건이잖아요.
음.
뭐 설왕설래 뭐 닉 티미라우스 그 기자도 뭐 이랬다 저랬다 뭐 말 많고 지금 뭐 뭐지 그 잡 졸 뭐야 졸 졸트 졸트 지수 잡 오프닝 그 구인 이직 보고서라고 이게 또 어제 이제 미국에서 나오면서 지수가 좀 하락했었잖아요.
네. 음. 졸츠? 네. 네. 네.
이게 뭐 얼마나 지금 구직 구인을 하고 있느냐 그거를 이제 나타내는데 최근에 구월 달에 이제 확 오르면서 또 이제 금리 피봇 기대감이 좀 이제 약해지면 아닐까 아니 구인
네. 음. 그렇죠. 구인이 상당히 지난달보다 세게 나온 거죠. 떨어지면서, 떨어지면서, 구인이 떨어지면서, 구인이 떨어지면서 백만 떨어졌죠.
아니 근데 이거 올라갔다고 이렇게 되는데 아 그러니까
아, 이번엔 올라간 거지. 이번엔 지난달 구월달, 음. 이거 시월달치 아닌가? 아, 헷갈리네.
아니
예, 이거 올라갔어요. 오늘 아침에 말씀드렸죠. 네.
어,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
음.
그러면서 이제 떨어졌는데 여하튼 간에 지금 뭐 미국이 피봇을 언제 할지는 약간 지금 좀 두고 봐야 되는.
그쵸. 이거 올라오는 거 봐서는 뭐 아무 말도 안 하고 끝날 수도 있는 거죠.
음, 뭐 그렇죠.
음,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뭐 십이월 달에 어떻게 어떻게 하겠다 말 안 하고 그냥 그냥 끝날 것 같은 생각도 약간 들어.
굳이, 굳이 얘기 못하러 해.
이런 자꾸 그 연준의 복심이라는 닉 티미라우스 그 기자도 막 좀 스탠스 바꾸는 것 같고, 그러니까 완전히 바꾸는 건 아닌데 뉘앙스를 좀 톤 다운 하는 게 좀 있어서 네.
음. 그렇죠. 그럼요. 여기서 주식시장 튀어가지고 기대 인플레이션 심리가 다시 튀면은 금리 높여놓고 인플레이션 못 막으면 완전 바보 되거든. 예.
조금 뭐 시장이 눌릴 수도 있겠다. 뭐 다시 뭐 어떤 저기 분들은 지금 뭐 이천오십 간다고 다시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던데 안 가는데 자꾸 그렇게 간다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저 그거 어떻게 알아?
누군지는 말 안 하겠어.
이천오십 가지 안 가지.
아니 뭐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네. 아, 그건 또 그런 걸 어떻게 알아?
미국은 그렇고 우리나라도 이제 금리 인상을 이제 해야 되잖아요. 뭐 빅스텝 한다는 얘기가 있는데 뭐 근데 이제 시월 달 소비자 물가 지수가 오 점 칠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원래 전달인 구월 달에 오 점 육이었거든요.
네.
그래서 조금 올라서 모르겠어요.
음.
원래 지금 또 우리 금통위도 뭐 두 명이 소수파가 뭐 영 점 이오 올리자고 전달에 그랬었는데 이번 달에 어떻게 할지 모르겠습니다.
음. 그렇죠. 음. 네.
뭐 올리지 않을까 싶은데 이게 또 소비자 물가가 올라가지고, 그래서 우리나라하고 뭐 미국도 다 지금 금리에 대해서 약간 뭐 좀 뭐 덜 올리냐 마냐 뭐 하여튼 그런 얘기들이 지금 설왕설래 하고 있습니다. 다 이유는 뭐 신용위기, 신용위기라기보다는 자금 경색이 있으니까요. 신용경색이 있으니까. 그래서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지금 사실은 어, 시장에서 잘 안 알려졌는데 흥국생명이 후순위채 오 년 만기, 오 년 콜옵션이 달려있는 후순위채 콜을 지금 행사를 안 할 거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어?
음.
우리가 어 이거 큰일 났다 이렇게 했는데 실제로 오늘 저희가 좀 신기한 것은 어, 이게 달러채예요. 그죠?
네네네.
달러채인데 외화 환율이 하나도 오르지 않았고, 그다음 두 번째 지금 국채 수익률도 하나도 움직이진 않았어요.
음.
그러나 씨디에스는 상당히 높은 상태로 유지되고 있는 걸로 파악을 하는데요. 그러니까 지금 한국은 조금 애매해. 그러니까 국채라든가 이런 쪽은 그냥 이제는 조금 숨고르기가 들어갔고, 환은 또 외국인들이 지금 들어오고 있는 걸로 추정이 되니 환에 안 튀고 있는 거고, 근데 지금 신용 위기 상황들은 해소가 전혀 안 되고 있어요.
음. 그렇죠.
왜냐하면 금리가 너무 높아서 어, 그리고 이제 현금 조달이 잘 안 되고 있는 상황들은 그건 분명합니다. 기업들이. 그래서 한쪽 면에서는 위기 요인들이 그대로 쌓여 있고, 이번에 흥국생명이 만약에 실제 끝까지 이 오 년짜리 콜을 행사를 안 하게 되면은 좀 문제가 될 수 있어요. 그 부분은 기억을 하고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예전에도 우리은행이 오 년에 콜 행사할 수 있다고 했는데 안 할 수도 있는 거야.
음, 음.
계약서상에는 안 해도 상관은 없어.
어, 안 해도 되죠. 그 영구채는 뭐 안 해도 그냥 이제 관행적으로 했었다.
네. 안 해도 되지만 안 한 적이 없었어. 네.
이제 이렇게 했던 건데.
그래서 그때 지난, 제 기억이 나는데 이천십 몇 년가였어요. 그때 이천십이, 삼 년인가 좀 십일 년인가 그때쯤이었는데, 예, 아마 유로존 위기 그때쯤이었던 것 같은데 얘네가 콜을 행사를 안 했어.
하여튼 십몇 년 전입니다.
그러니까 아주 난리가 나가지고 결국 했어요. 결국 했거든요.
음.
근데 이번에 흥국생명은 뭐 거기보다는 뭐 아무래도 규모가 좀, 네, 마이너고 하니까 어떤 영향을 미칠지 모르겠는데 좋지 않은 뉴스인 것은 분명히 맞습니다.
금액도 작고. 예.
네.
일단 뭐 그건 좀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뭐 일-, 오늘 뭐 일단 어떤 기사에서는 사파이어 래피즈가 일월 달에 또 출시된다는 얘기가 또 있었는데, 또 그 밑에 기사에는 또 뭐 아니란 얘기도 있고, 하여튼 아유, 사파이어 래피즈는 좀, 좀 그래. 그리고
근데 어쨌든 수율 문제니까 시간 문제예요. 네, 그건 말씀드릴 수 있어요.
예, 삼, 예.
수율 문제가 확실하다면, 트렌드포스가 얘기하는 수율 문제가 맞다면 시간 문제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해소됩니다.
그 요즘 이제 삼성전자는 나쁘지 않거든요.
이거는.
주가도 그렇고. 근데 삼성전자가 모바일하고 서버 디램 이제 이쪽에서 좀 계속 푸시를 했었는데, 차량용 메모리를 이제 다음 먹거리로 낙점을 했다, 이런 기사가 좀 있었고요.
음, 그럼 엔엑스, 엔엑스피 반도체를 사야 될 텐데.
왜냐하면 뭐 예, 차량 지금 이제 일반 차량에 들어가는 메모리가 한 이백 개 정도, 정도라고 하면 앞으로 이제 자율주행, 어, 그런 차량들이 좀 상용화가 되면 한 이천 개 정도, 그러니까 열 배 가까운 메모리가 필요하다.
음,
그래서 이쪽에 지금 디램이 뭐 거의 뭐 나중에 폭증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쪽에 지금 영업력을 좀 집중을 하겠다, 이렇게 디램 쪽, 어, 그 이사분인가 뭐 사장님이 말씀하셨고요.
음, 음. 어, 네.
시월 달에 디램 가격이 이십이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었습니다. 고점 대비 반토막이에요.
네.
이게 작년에 고점이 사 불인가 그랬는데 이 불 정도에 지금 이제 형성이 되고 있거든요. 근데 아시겠지만 지금 이, 어, 메모리 반도체, 반도체 업체가 세 개인데 지금 두 개는 감산을 하겠다고 했거든요. 이, 삼 위 업체인 하이닉스하고 마이크론은. 근데 삼성은 그냥 가겠다, 가, 갈 길을 가겠다라고 했, 했습니다. 그래서 자꾸 반도체 치킨 게임이 아니냐 이런 얘기들이 자꾸 나오고 있는데, 그 과거에 이제 치킨 게임이 났을 때 어떻게 됐었냐면 공칠 년도에 치킨 게임이 났을 때 독일 키몬다가 파산을 했습니다.
음. 네.
어마어마하게 적자가 나면서 얘네 죽었고요. 십 년도에 또 이제 불황이 한번 왔었는데 그때는 일본의 엘피다가 파산했고요.
네.
십사 년도에도 요때는 왔는데 요때는 이제 빅쓰리로 이제 재편이 된 시기라 처음이잖아요, 빅쓰리가. 어, 그때 너무 좋았던 거야, 셋이.
네.
그래서 다 같이 이제 그때는 이제 힘을 합쳐서 그냥 뭐 이렇게 잘 넘어갔습니다.
음. 네.
감산 조금 해가지고.
음.
근데 이번은 또 다르잖아요. 이번에는 또, 어, 에스케이하고 거기는 또 감산하지만, 그래서 뭐 좀 얘기 나오는 게 이 위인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좀 큰 타격을 입을 수도 있다. 왜냐하면 얘네가 낸드, 인텔의 낸드 부분 인수하면서 돈을 많이 썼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중국의 그 작년에 인수 완료를 했죠. 중국에 있는 거.
예, 근데 뭐 한 적자가 뭐 한 오 분기 만약에 연속이 되거나 그러면 얘네도 재무적으로 큰 타격을 좀 입을 수 있거든요. 뭐 막 파산하거나 그러진 않겠지만 주가 측면에서는 최근에 계속 약세인 이유도 있고 이런 측면에서, 예.
음. 롱숏도 걸리는 거죠. 이렇게 되면.
그래서 약간은 좀 그런 측면에서 좀 서치를 좀 해야 된다, 이거는.
음.
예.
음, 네. 그러니까, 음.
삼성전자야 뭐 대만에 대한 그런 어떤 상대적인 뭐 이슈도 좀 있고 그래서 좋은데 그렇지 않습니까?
네.
파운드리가 있으니까. 네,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없잖아요. 그래서 좀 약세가 되지 않나 최근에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네네.
그래서 일단 뭐 조금 상승 할 때마다 조금씩 현금 없으신 분들은 마음의 안정을 찾기 위해서 조금씩 현금 하시는 것도 괜찮다.
음.
그렇게 좀 권유를 좀 해드리고요.
주, 주식 손실 손절매 산, 현금화가 아니고 먹고 손, 현금화라는 말씀을.
먹든 뭐 손절이든 그건 알아서 하시면 되고, 예, 뭐, 뭐 그걸 제가 개인 계좌를 다 까봐드릴 수 없는 거니까 뭐 손절도 하시고 뭐.
아, 네. 아, 까칠합니다.
아, 왜냐면은 종목이 지금 앞으로 어떻게 바뀔지 몰라요.
네. 음.
내년에 이제 한번 경기 침체가 왔다 다시 올라갈 때 종목이 바뀌거든요.
음.
항상 주도주를 잡으려면 현금이 있어야 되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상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